안녕하세요. 용감무쌍 용수정 구십사 회에서는 민경아와 한바탕하고 집으로 돌아온 그만 양. 그 뒤를 따라온 장명철 회장인 민경아와 손을 잡을 것인지 아니면 그만 양과 최혜라를 챙기기 위해서 그런 행동들을 하는 건지 지금 볼 땐 다 버리고 민경아 쪽에 붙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리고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했던가요? 여의주랑 같이 지내다 보니 자꾸 용수정이 다른 생각을 하게 되고 여의주 또한 우진을 좀 이해해 달라고 이야기하고 수정이 복수를 하기 위해서 더 강한 마음을 먹기 위해서 집을 나가기로 결심을 하고 민경아에게 최혜라는 이혼 도장을 찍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깨끗하게 처리해 주겠다고 이야기하고 도장 찍지 않으면 너 사기 결혼해 네 엄마의 폭행까지 싸잡아서 쳐넣어 버릴 거니까. 어떠한 말을 할 수 없었던 헤라는 회장방에서 나오고 우진과 헤라의 대화. 다 말하면 이혼하지 않는다고 말하라고 하는데 헤라는 오빠가 나가고 용수정의 아버지는 살아있었고 아버지가 내 팔찌를 뺏어갔고 내 팔찌를 어머니가 가지고 있었고 용수정의 아버지는 한층 아래에서 죽은 채로 발견됐어. 그 말을 들은 우진은 충격을 받고 옥상으로 가고 따라가는 의주. 옥상 난간에 선 우진 의주가 말리다 의주가 쓰러진다. 구십오 회에서는 쓰러진 의주를 우진이 업고 응급실로 뛰어들어간다. 여의주 정신 좀 차려봐. 무슨 상황인가요? 저랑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앓고 있는 병이 있었나요? 뇌종양 판정을 받고 약을 복용하고 있어요. 네, 일단 이곳에서 기다리세요. 검사를 해봐야 알 것 같아요. 그렇게 응급실에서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용수정도 곧 도착을 했다. 갑자기 무슨 일이에요? 그게 말을 해야 되나? 어차피 알게 될 일 사실은 말이야. 의주가 뇌종양 판정을 받고 약을 복용 중이었어. 그런데 부작용 때문에 수술을 미루고 약으로 버티고 있었던 것 같아. 부작용이 뭔데 수술을 미뤄요? 뇌종양이 수술을 미루고 할 병이 아니잖아요. 빨리 해도 시급한 상황에 기억을 잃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의주가 그런 결정을 한 것 같아. 너에게도 이야기하지 말라고 부탁을 했어. 그때서야 의주가 했던 행돌이 이해가 되는 수정이 이제야 의주가 왜 그런 일들을 했는지 이해가 됐다. 수정에게 의주를 맡기고 집으로 돌아온 우진. 뒤따라오는 의주의 엄마 영애가 이야기를 한다. 우진아, 수정이에게 사과는 했니? 수정이가 사과를 받아주지 않더라도 사과를 해야 해 라고 이야기를 한다. 그 이야기를 듣고 한참을 생각한 우진은 다음날 수정을 찾아가 사과를 한다. 수정이는 사과를 받아주지 않겠지만 네가 사과를 한다고 내가 받아줄 것 같아. 사과를 하고 싶다면 너희 엄마부터 해결하고 난 다음에 이야기하자. 넌 어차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행동을 하면서 나에게 사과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너도 빨리 정신 차려. 가족에게 이용당하고 배신당하면 더 힘들 거야. 더 늦기 전에 지금이라도 정신 차려. 주우진 아무도 인 인생을 살아주지 않아. 내가 네 인생 살아가야지. 민경화가 지 배 채우기 바쁘지 너 신경 쓸 것 같아. 널 이용만 하고 쓸모 없어지면 버리고 남을 사람이야. 우진은 확실히 하기 위해서 민경화를 찾아가 사장 자리를 자기 주라고 확실히 못을 박는다. 장명철은 헤라와 대화에서 민경화가 서류 줬다며 도장 찍어서 빨리 보내줘. 그래야 너나 내 엄마가 편하게 살 수 있어. 저 이혼하지 않기로 했어요. 장 실장님은 어머니랑 같이 가시기로 했잖아요. 난 이제 오빠만 믿고 갈 거예요. 그게 무슨 소리야. 그렇게 하면 너희들 둘 다 살아남지 못해. 늦지 않았으니까 이혼 도장 찍어서 서류를 보내는 게 최선일 거야. 오빠가 이혼하지 않기로 했으니까 이혼 안 하고 오빠 옆에 있으면 저나 엄마를 어떻게 하기는 쉽지 않아 보여요. 일단 오빠를 믿고 따를 거니까 장 실장님은 알아서 회장님한테 붙어서 잘 사세요. 회사 내부에서 지나가다가 장 실장과 우진이 마주하게 되고 우진아 이혼을 해라가 안 한다고 이야기하던데 그게 무슨 말이야. 아, 그거 안 하기로 했어요. 회장님은 이혼 다 끝난 이야기로 알고 계시는데 갑자기 이게 무슨 말이야. 이혼 얘기는 어머니랑은 다 끝냈어요. 어차피 내 인생이니까. 내가 알아서 할 거라고. 그리고 사장 자리에 내가 올라가기로 한 거는 알고 있죠. 어, 어 그래 사장 자리에 널 앉혀준다고. 약속을 하셨다고. 잘 됐네. 너도 이제 사장 자리에 앉을 때가 됐잖아. 축하한다. 정말 잘 됐네. 내가 사장 취임하면 먼저 할 일이 있는데 뭐일 것 같아? 나 당신 장 실장 먼저 자를 거야. 알겠어. 그 말을 들은 장명철은 당황하면서 생각을 한다. 이 자식이 민회장 아들이라고 좋게 봐줄라 했더니 안 되겠군. 주우진이 먼저 치워버려겠네. 다들 왜 귀찮게 하는 거야, 떨거지들이. 이번 기회에 떨거지들 다 치워버릴 계획을 세워야겠어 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구십오 회에서는 떨거지들을 없애려는 민경화와 명철 민회장의 오른팔을 자르려는 주우진. 어떻게 해서라도 주우진이 옆에 붙어서 살아남을 생각하고 있는 최혜라. 아픈 걸 들켜버린 의주. 마음이 약해지는 걸 확인한 용수정 다시 마음을 잡고 복수를 하려고 한다. 더 디테일한 재미를 보고 싶다면 본방에서 그 재미를 확인해 보세요.